사사기 2장 10절 말씀을 한 번 더 읽고 은혜 나누겠습니다. 시작. 그 세대의 사람도 다 그 조상들에게로 돌아갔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아멘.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이스라엘이 어떤 민족인데 아브라함, 이삭, 야곱으로 성장하고 애굽에서 430년 고통받고 40년간 광야에서 훈련받으면서 토라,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완성받아서 율법대로 살았던 민족, 그리고 가나안의 여호수아가 정복해가며 이스라엘을 정착했던 민족이 오늘 10절 말씀처럼 갑자기 하나님을 믿지 않는 세대가 등장하더라는 거죠. 어떻게 그럴 수가 있습니까? 믿음 때문에 애굽에 들어갔고 믿음을 위해서 광야 생활 40년을 견뎠고 믿음 때문에 젊은이들 피를 흘려 가나안 들어왔잖아요. 여호수아 110세에 죽고 나서 그를 따르던 세대가 사라진 이후에 그들의 조상들에게로 돌아간 이후에 여호와를 알지 못하는 다른 세대가 등장하다니요. 믿음은 유전되지 않습니다. 믿음은 뱃속에서 생기지 않습니다. 믿음은 교육을 통해 이어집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기도하면서 자녀 낳으셨죠? 기도하면서 기르셨죠? 근데 그 자녀가 다른 세대가 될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그 자녀가 하나님을 안 믿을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우리 마음은 단 한 명도 낙오 없이 함께 천국 가길 바라죠. 그러나 오늘 본문처럼 불과 몇 세대 지나지 않아서 여호와를 알지 못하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행하신 일을 알지 못하는 다른 세대가 등장하더라니까요. 특히 우리나라는 이스라엘보다는 역사가 짧잖아요. 믿음에 있어서는. 그리고 우리의 DNA는 하나님의 DNA가 아니잖아요. 우리는 단군 신화가 DNA가 있고 불교가 오래됐고 유교가 오래됐고 불교만 해도 2000년 가깝고 유교도 벌써 얼추 700년입니다. 기독교 140년 정도 역사에서 그렇다면 우리는 이 본문보다도 더 심각하게 우리의 자녀를 바라봐야 되죠. 이스라엘이 도대체 이 다른 세대에 갑자기 등장한 다른 세대를 어떻게 극복했을까요? 그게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도 다른 세대가 있기 때문입니다. 많은 분들은 한국교회 다음 세대를 얘기하십니다. 저는 많은 목사님과 토론하면서 얘기합니다. 다음 세대가 어딨냐고.
다음에 와야 다음 세대지요. 안 올 텐데. 전 대한예수교 장로회 총회 통합측이라고 하는 교단에 속한 목사입니다. 저희 교단이 알아본 바로 유치부, 아동부, 중등부, 고등부, 청년부로 올라가면서 남아있는 세대, 곧 진짜 믿음을 갖게 된 아이들이 4%예요. 그 4%를 면면히 보면 간단합니다. 목사의 자녀와 장로, 권사, 손자들입니다. 나머지는 교회 안 남아 있습니다. 찬양의 은사가 있다든지 목회자 사명을 가졌다든지 선교의 꿈이 있는 일부 청년들만 남고 대다수 청년들은 교회를 떠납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다른 세대의 문제를 해결했던 것처럼 말씀을 통해 이 온누리교회와 한국교회가 다른 세대가 해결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머리에 떠오르는 게 뭡니까? 기도 열심히 하고 말씀 잘 가르치고? 아니었습니다. 이스라엘은 그렇게 해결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믿음은 유전되는 게 아니니까. 그들은 공부를 시켰습니다. 물론 성경 공부, 이스라엘 성경 공부하지 않습니다. 성경 외우지요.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를 13세까지 완전히 외운 아이들이 성전에서 성인식을 하고, 일부분 완전히 못 외운 애들은 호텔에서 성인식하는 민족입니다. 그들이 하는 공부는 국영수입니다. 놀라운 거죠. 그것도 15세부터 14세까지는 성경과 토라와 탈무드만 외우고 15세만 되면 그 아이들이 그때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국수사과 과목을 책을 처음 받아보는데, 그 책을 처음 받아본 이스라엘 아이들은 그 책을 완전히 달달 외우고 학교 가지요. 뭐 토라를 외우는 아이들이니까요. 오경을 외우는 아이들이니까 그 정도의 기본 지식은 완전히 외우고 학교 갑니다. 그래서 학교에서 이스라엘은 교과서 수업을 하지 않습니다. 마타우 셰프, What do you think? 너네들 생각 얘기해봐. 이거 끝입니다. 교과서를 완전히 아는 아이들이 그 안에서 그 교과서를 기반으로 토론하지요. 물론 대한민국 학교도 교과서 안 가르칩니다. 모르니까요. 우리가 교과서 안 가르치는 것과 이스라엘이 교과서 안 가르치는 건 차원이 다르죠. 왜 이스라엘은 그렇게 아이들에게 공부 가르친 줄 아세요? 먼저는요, 생존을 위해서요. 이스라엘은 전 세계에 흩어져 살았잖아요. 나라 없이 살았죠. 툭하면 전쟁 나서 쫓겨나고 죽기도 하고 수백만 명이 몰살되기도 해요. 그들이 갖고 나갈 수 있는 것은 집이 아닙니다. 그들이 갖고 나갈 수 있는 것은 주머니에 넣을 수 있는 보석과 그들의 머리에 있는 지식밖에 없었어요. 그러니까 지금 4차 산업혁명 세대라고 하는 유발 하라리 같은 위대한 학자가 얘기하는 그 예언적 얘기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미 이루고 있죠.
뭐 블록체인 많이 들어보셨죠? 유태인들이 만들었잖아요. 우리는 게임 만드는데, 우리 핸드폰 만지작거릴 때 그들은 보안을 생각했죠. 그래서 그들은 머릿속에 지식이 없으면 살 수 없다고 가르칩니다. 실제 아무 데나 가서나 살아야 되는데. 오늘 2장 10절의 말씀을 이상하다라고 했는데 현실적인 이상한 얘기도 하나 해보겠습니다. 대한민국 학교 전 국민이 세금 내고, 뭐 정말 전 국민이 세금 내서 운영하는 교육 아닙니까? 전 세계에 이런 나라가 없어요. 심지어 교육부라는 게 있어요, 우리나라는. 그럼 교육부가 전 세계에 있는 줄 아십니까? 없습니다. 교육부가 있는 나라예요, 우리나라는. 그게 부총리급입니다. 그런데 그런 나라가 왜 공부 안 하는 애들을 공부를 안 시킬까 생각해 본 적 없습니까? 좀 못하는 애들은 따로 뽑아서 가르치고, 좀 걔한테 맞게 가르치고, 좀 걔가 좋은 인간 만들면 국가도 좋을 텐데 왜 걔네들을 안 만들까요? 왜 걔네들을 방치할까요? 심지어 요즘은 공부하지 말라고 가르치거든요. 이상하잖아요? 왜 그럴까요? 이유가 너무 간단합니다. 그럴 필요가 없기 때문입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세요? 국가가 애들을 가르칠 필요가 없어요. 가르치지 않아도 고대부터 지금까지 인류의 1%라고 하는 메타인지를 가지고 있는 인간들은 스스로 공부했습니다. 국가가 죽으라고 안 가르쳐도 국가가 써먹을 인재는 너무나 많더라는 거죠. 1%도 안 되거든요, 사회를 이끌어가는 사람들이. 국가는 잘하는 애들 뽑으면 되는 겁니다. 안 가르쳐도 됩니다. 좋은 백성 만들어서 세금 내고 자기한테 표 주면 되는 겁니다. 신석기 시대도 메타인지를 가진 1%의 인간은, 남들은 돌 깨서 주워서 짐승을 가를 때 어떤 1%의 인간은 그 돌을 갈아서 돌 화살촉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어떤 1% 인간은 청동기를 발견합니다. 그리고 어떤 인간 1% 인간은 철기로 발전하고, 어떤 1% 인간이 국가를 만들고, 어떤 1% 인간이 계속해서 세상을 지배해 갔다는 거죠. 그러니까 국가 입장에서는 어떤 세대든 그 1%는 항상 있었습니다. 여러분 주변에서 광고하는 학원에서 공부 잘하는 아이들 1%입니다. 걔는 학원 가도 공부 잘하고 안 가도 잘할 아이입니다. 어느 대학에서 서울대 어느 고등학교에서 서울대 보냈다면 걔는 그 고등학교가 아니라 다른 고등학교 놔뒀어도 서울대 갑니다. 어느 시대나 1%는 있었습니다. 문제는 99%는 필요 없습니다. 그런지 국가가 99% 인간에게 힘을 쏟을까요? 심지어 일제 저항기 때도 그들은 공부했습니다. 그걸 메타인지라고 합니다.
6.25 동란 그 난리 때도 부산 피난민 시절에 가깝죠? 공부했습니다. 의사 됐습니다. 판사 됩니다. 국회의원 됩니다. 가만둬도 1%는 너무 많습니다. 서울대, 연대, 고대라고 하는 스카이만 해도 2% 가까이 됩니다. 거기서도 경쟁이 심합니다. 그러니 국가가 굳이 인재를 쓰는데 어렵게 현장 교실에서 일 만들 필요가 없다는 거죠. 말 잘 듣는 애들만 키우면 되는 겁니다. 나한테 표 줄 사람만 키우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학교에서 공부 가르치지 않습니다. 안 믿어지시면 이 4.14 생활관 들어오셔서 복습 노트라는 거 한번 읽어보시죠. 애들이 공부를 안 하기 때문에 쓸 게 없습니다. 왜죠? 그 와중에도 누군가는 공부하고 있으니까. 어떤 사람은 수능이 수시로 가야 된다, 정시로 가야 된다, 뭐 특례 없어야 된다, 뭐 정유라 같은 거 없어야 된다, 학종 없어야 된다 막 떠듭니다. 국가는 아무 상관없습니다. 저희 때, 제가 86학번입니다. 저희 때는요, 대학교 못 가게 막았습니다. 전투경찰들이 데모할까봐 최루탄 맞으면서 공부했습니다. 그래도 회계사 나오고 박사 나오고 의사 나오고 선생님 나오고 공부할 아이들은 널렸단 말이에요. 나라 망할 줄 알았습니다. 대학 막으면. 안 망합니다. 1%는 항상 있습니다. 문제는 기독교가 이걸 못하고 있습니다. 우리 애들이 공부를 안 합니다. 보통 아이들이 3세에서 10세 때 부모님들 집집마다 손주분들 있으신 분들 아실 거예요. 천재 났습니다. 그건 뇌과학적으로 발달 과정에서 당연한 겁니다. 3세에서 10세 사이에 천재 소리, 머리 좋다 소리 한번 안 들으면 아마 DNA에 사람이 없을 겁니다. 보통 그땐 천재인 줄 압니다. 근데 이게 중학교 2학년만 되면요, 아이들은 이미 공부 포기했다는 걸 여러분 아세요? 부모가 포기 안 했을 뿐이에요. 왠지 아세요? 야, 너 공부 잘했어. 어렸을 때. 포기하지 마. 너 초등학교 때 너무 잘했어. 뭘 잘했어요? 잘한 것처럼 착각한 거죠. 왜냐면요, 지금의 교육이 그래요. 뭐 몇 점 맞았는지 시험 보지도 않습니다. 수미양가 안 봅니다. 그냥 다 잘한다고 칭찬해 줍니다. 아주 잘함 동그라미 2개, 잘함 동그라미 하나, 막 성적표 그렇게 표시해 줍니다. 귀대기다는 이것도 잘하고 저것도 잘하고 다 잘합니다. 성적표 바라보면 최하 얘는 최하 서울대입니다. 그런데 중학교 2학년 때부터 성적이 뚝 떨어진단 말이죠. 아, 좋은 학원 보내면 되지. 걱정 마. 너 원래 잘했어. 너 천재 소리 듣던 애잖아. 착각하는 거죠. 애는 압니다. 난 공부가 안 되나 봐. 부모는 이걸 언제 포기하느냐? 애는 중2, 중3 때 이미 포기했는데 부모는 고3 11월 15일에 포기해요.
근데 문제는 11월 15일 이후에 그 아이들은 다시는 교회 안 나온다는 거죠. 교회 나올 여건이 안 생겼기 때문입니다. 믿음도 없었고 공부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유태인들은 공부하는 겁니다. 그래서 기독교인들은 공부하지 않으면 예수 믿기 힘듭니다. 그 3교대 알바 해가지고 주일날 좀 자야 되는데 교회 나오라는 거 나오겠습니까? 공부해야 하나님을 알 수 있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 말씀해 보시죠. 하나님 어떻게 생겼어요? 본 적이 없잖아요. 근데 우린 그 하나님 믿잖아요. 말씀을 통해 믿잖아요. 이 말씀을 통해 믿잖아요. 이 말씀을 통해서. 그러니 공부 안 하고 어떻게 하나님 알 수가 있어요? 대한민국만 유일한 기독교 특징이 있습니다. 성경 몇 번 읽은 걸 자랑합니다. 왜지요? 한 번도 못 읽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는 거죠. 그 정도로 공부 안 합니다. 성도 여러분, 지금 교회 아이들이 가장 많이 꿈꾸는 게 뭔지 아세요? 크리에이터입니다. 인터넷 방송, 유튜브 꿈꿉니다. 공부를 안 하게 되면 망상을 꾸게 됩니다. 공부를 해야 뭘 할 수 있는지 배우게 됩니다. 대부분 초등학교 때 공부 잘하는 줄 알죠? 아주 잘하면 100점 만점에 80점만 받아도 아주 잘함입니다. 우리나라 초등학교 과정이. 이게 공식적인 얘기입니다. 80점, 초등학교 3학년이 80점 받았다. 초등학교 5학년이 80점 받았다. 중학교 가면 40점 되는 거예요. 근데 엄마는 아주 잘함을 받기 때문에 정신 차리면 잘할 수 있겠지. 야, 좋은 학원 다니자. 야, 뭐 근처 큰 데 가서 학원 다니자. 늦었습니다. 14세 이후의 인간은 바뀌지 않습니다. 그래서 4, 1, 4입니다. 아이는 이미 공부 안 했는데 중학교 2학년부터 갑자기 하기 시작하면 집집마다 전쟁이 일어나죠. 핸드폰 본다고 전쟁이 일어나고, 게임한다고 전쟁이 일어나고, 성적표 때문에 전쟁이 일어나고, 학교에서는 아이의 인권 때문에 공부도 안 시키고, 아이는 뭘 해야 될지 모르니까 막연한 꿈을 꾸고, 고3이 지나고 나서 이 아이를 부를 데가 없을 겁니다. 그러니 교회도 올 수 없죠. 11월 15일 날 수능 끝나면 교회들이 그 아이들 모아놓고 너 몇 개 틀렸어? 너 어떻게 시험 봤니? 물어봅니까? 혹시 질문 받아보신 분 있으세요? 나 수능 끝나고 목사님이 너 몇 개 틀렸니라고 물어보는 목사님 있었습니까? 우리 교회는 합니다. 왜죠? 애기 때부터 교회에서 가르쳤거든요. 같이 좀 같이 합니다. 그리고 서울대 갈지 연대 갈지 고대 갈지 전략을 짭니다. 아이들의 삶에 대해서 목사님이 관여를 안 하고 어떻게 아이들의 인생을 살 수 있습니까? 우리 결혼식 주례만 하면 됩니까? 장례식만 하면 됩니까? 그 아이들의 전 과정을 책임져야 되는 거 아닙니까? 교회가? 조금 더 공부도 안 시켜놓고 어느 날 갑자기 공부 잘하길 바란다면 우리는 아주 악한 사람들입니다.
1%의 인간들은 원래부터 공부했던 메타인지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간의 뇌는요, 공부하면 잊어버리게 만들어졌습니다. 하나님께서 공부하도록 창조하지는 않았습니다. 필요해서 우리가 억지로 공부합니다. 이 뇌는 단기 기억으로 공부를 싫어합니다. 정말 싫어합니다. 전교 1등도 싫어합니다. 쉽게 얘기해서 단기 기억으로 듣고 돌아서면 잊어버리죠. 이걸 아이들이 12년 합니다. 공부가 되겠습니까? 근데 어떤 아이들은 그런데 왜 잘하죠? 똑같이 단기 기억인데 누구는 전교 1등이고 왜 누구는 전교 꼴찌인 줄 아십니까? 이게 메타인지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전교 1등은 자기가 공부한 거 잊어버린 걸 알아요. 지가 뭘 모르는지 벌써 알아요. 전교 꼴찌요? 아무 생각 없습니다. 아까 알았거든요. 아까 그 말 알았어. 쉽던데? 말해봐. 하여튼 쉬웠는데? 아니, 말해보라고. 뭐였더라? 이런단 말이죠. 전교 1등은 이미 압니다. 그러니 스스로 공부하죠. 이걸 메타인지 학습이라고 합니다. 스스로 공부함으로 단기 기억이 장기 기억으로 넘어갔습니다. 내 생각입니다, 이제. 그러므로 굉장히 오래 기억이 남습니다. 근데 학원에서 앉아서 이해하죠. 끄덕거리죠. 아, 그거구나. 돌아서서 잊어버립니다. 불안하니까 또 외웁니다. 근데 뭘 외웠는지도 잊어버립니다. 뭘 이해했는지도 잊어버리고 뭘 외웠는지도 잊어버리죠. 여름 성경학교 할 때 성경 암송시켜보면요, 간식 줄 때 성경 외운 사람만 줄 거야 그러면 애들이 막 외우고 다 외웠어요 그래요. 말해봐 그러면 듣다가 첫 글자가 뭐죠? 이런단 말이에요. 이게 메타인지가 안 되는 거예요. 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첫 글자 가르쳐주면 아 맞아 그렇지, 여호와 영광이 내게 임하였고 뭐 이렇게 막 외우는 거예요. 가짜입니다. 가짜. 단기 기억. 금방 잃어버릴 것. 그걸 우리가 좋다고 지금까지 했습니다. 공부하지 않으면 하나님을 알 수도 없고 공부하지 않으면 교회에 남을 가능성이 지극히 낮아집니다. 이스라엘이 공부했던 것처럼 생존을 위해서, 또 하나님을 제대로 알기 위해서, 그리고 그들이 꿀 수 있는 꿈이 나오기 위해서 공부를 해야 꿈을 꿀 수 있는 거예요. 자, 솔직히 말합시다. 여러분의 자녀들, 손자들, 여러분의 아들, 딸들이 무슨 일을 하고 싶다는 바람은 다 갖고 계시죠? 의사가 되고 싶으면 좋겠다, 판사가 되고 싶다, 이런 꿈 있잖아요. 자, 여러분의 자녀가 되고 싶은 것이 간단하게 얘기해서 전문직이라 그래요. 전문직이 뭔지 아십니까? 공부한 걸 가지고 먹고 사는 사람을 전문직이라고 하는 겁니다. 의사, 공부한 것 갖고 먹고 살죠? 판사, 변호사 어때요? 다 목사님들까지 공부한 걸 가지고 먹고 사는 사람을 전문직이라 그러고, 나머지는 다 한 시간에 얼마 줄까? 그것만 관심 있습니다. 이 사람이 뭘 좋아하는지, 뭘 하고 싶은지, 뭘 잘하는지 관심 없습니다. 한 시간에 7,000원 받을 거야, 8,000원 받을 거야, 이겁니다.
전문직에 있는 사람들만 자기 일을 합니다. 그게 공부 아닙니까? 믿음도 마찬가지죠. 아는 것 같지만 막상 말하라면 못하잖아요. 여러분이 왜 전도가 안 되는 줄 아세요? 안 믿기 때문입니다. 믿는 것 같죠? 아멘 하니까. 아닙니다. 믿는 것 같을 뿐입니다. 실제 여러분의 입으로 나오지 않는 것은 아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해 보시죠. 교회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성령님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그리스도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이 말씀이 여러분의 입에서 줄줄 나오는 게 전도인데 그게 안 나오는 것은 내 성격이 수줍어서가 아니라 실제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냥 말하면 끄덕일 수는 있습니다. 아, 맞아, 맞아. 끄덕일 수 있습니다. 근데 내 입으로 안 나온다는 건 내가 모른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메타인지입니다. 아이들이 스스로 끙끙대고 공부하는 과정을 인출, 정교화, 반추로 414 생활관 메타인지로 완성이 됐습니다. 감사한 건 이게 한국교회에 왔다는 거죠. 정말 감사하죠. 이게 만약에 학원으로 갔다면, 이것이 이단으로 갔다면, 이것이 불순한 사람들한테 갔다면 이제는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데, 놀랍게도 하나님께서 이 414 생활관 메타인지 인출, 정교화, 반추의 과정을 교회에 주셨어요. 성도 여러분, 공부시키셔야 합니다. 그냥 시키는 게 아니라 때려가며 시키셔야 합니다. 만약에 414 생활관에서 여러분의 자녀의 아이를 매를 뗀 것이 여러분이 불평이시라면 여러분의 자녀를 미워하는 거라고 성경에 써 있습니다. 훈육하지 않으면 미워하는 겁니다. 때리지 않으면 미워하는 거라고 성경에 써 있습니다. 어제 본교회 414 생활관 목사님과 사모님 만나서 같이 저녁 나누면서 대화하면서 훈육에 대한 얘기 이런 이런 얘기했습니다. 제가 부탁드렸습니다. 목사님이, 사모님이 아이들을 훈육하지 않은 날은 아이들에게 나쁜 걸 가르친 날입니다. 얼마 전에 제가 우리 교회 아이들, 뭐 개포동 아이들인데도 강남입니다. 강남인데 저희 성도들은 학원 안 보내고 생활관 보내거든요. 믿음 때문에 아닙니다. 그들은 철저하게 좋은 대학 보내려고 생활관 보내시는 건데, 얘들이 어느 정도 성적인지 이제 늘 뭐 경시대회나 다른 뭐 비교를 할 수 있는 게 많지만 내부적으로 한번 시험을 봐야겠다 해서 저희 그 연구원 되시는 이 실장님께 국어와 수학 과목 50문제씩 초등학교 과정 50문제를 어렵게 내서 한번 시험을 보자 그랬죠. 근데 뭐 몇 월 며칠 시험 보겠습니다. 이제 광고하고 애들도 신났어요. 야, 시험 한번 본다 막 그래요. 부모들도 궁금하죠. 애들 얼마 잘하나. 근데 제가 이제 걱정이 애들이 갑자기 100점 맞고 이러면 나 공부 잘한 줄 알고 또 게을러질까봐 실장님께 부탁을 했죠. 집사님, 제가 농담인데 진담으로 받아주십시오. 이번에 100점 나오면 사표 쓰세요.
그때 자신 있어야 돼. 아유, 목사님 걱정하지 마세요. 얘 손도 못 대는 거 4개씩 넣습니다. 수학 4개, 국어 4개 손도 못 대게 만들어놨대. 그래서 제가 2학년 수학 문제를 봤어요. 네 문제 제가 이해가 안 가더라고요. <laughs> 2학년 거. 아니, 이게 2학년 거 맞냐고. 2학년 과정입니다. 됐다. 이 정도면 애들이 아, 내가 4개 틀렸으니까 공부 열심히 해야겠다. 그런 마음을 갖겠지 하고 이제 자신 있게 시험 봤습니다. 부모들도 이제 걱정을 하면서 봤는데 2명이 만점입니다. 저희도 쇼크 먹었어요. 뭐가 잘못된 거지? 뭐가 잘못된 게 아니라 그게 정상이었던 거죠. 그래서 부모들이 아, 목사님 어렵게 낸다더니 2명이나 100점 나오면 이건 문제 난이도 조절 실패한 거 아니에요? 그래서 글쎄 실패한 것 같지 않은데 해서 주변에 어머니들 주변에 뭐 파리바게뜨 만나서 맨날 자랑하는 엄마들 있잖아요. 우리 아들 공부 잘한다고. 그 애들한테 문제를 줘라. 실제 영재원 다니는 아이 5학년 아이에게 그 문제를 줬습니다. 자신 있게 풀었어요. 카페에서 풀었어요. 그 자리에서. 반도 못 맞았습니다. 반도 못 풀었습니다. 이게 메타인지입니다. 근데 그 아이들은 자기들이 공부 못하는 줄 알아요. 끙끙대는 인간. 최근에 재밌는 일이 있었어요. 우리 아까 그 문제 냈던 그 박사님이 이제 카이스트 교수거든요. 이제 카이스트 안 나가지만 허리가 나쁘세요. 그래서 침 맞으러 하루 빠지셨어요. 우리가 이제 코치가 2명인데 한 명이 빠졌고, 또 최영 코치 여기 몇 번 왔잖아요. 여성분, 무서운 여자입니다. 그 여자분도 어디 그 감독하느라고 용인인가 어디 갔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마지못해 제가 교회를 지켰고 집사님들 몇 분 이렇게 봉사하신 분들하고 생활관을 이렇게 했죠. 7살짜리, 우린 4살부터 다 있습니다만 7살짜리가 와서 예배당에서 먼저 기도하고 이제 생활관 오는데 엄마랑 같이 예배당에서 기도하는데 아이가 흐느끼더라는 거죠. 그래서 집사님이 성령 받나? 너 왜 울어? 그랬더니 아, 엄마 난 이제 어떻게 해? 무슨 일이니? 누가 너 때리니? 아니, 생활관 가봐. 최현 선생님도 없고 이승복 선생님도 없고 무서운 목사님만 있잖아. 난 오늘 죽은 거야. 대성통곡하더라는 거죠. 한 10분을 통곡하더니 화장실 가서 안 운 척하고 얼굴 깨끗하게 씻고 내려와서 그 어려운 책을 읽고 토론하고 어려운 수학을 끙끙대고 앉았어요. 이게 메타인지. 정서지능이 잡히지 않는 아이들은 기억회로가 망가집니다. 여러분 아십니까? 믿음은 유전되지 않습니다. 믿음은 교육됩니다. 여러분 아이 공부 안 하면 하나님 믿을 기회를 잃어버립니다. 고3이 지나면 그 아이를 부를 곳이 아무도 없습니다.
혹시 여러분만 희망 갖고 있는 거 아닐까요? 애들이 이미 스스로 아는데 나는 끝난 것 같아. 해도 해도 안 돼. 이해, 기억, 반복이라고는 세속적 방법으로는 1%만 사는 겁니다. 99%는 메타인지를 해야 합니다. 인출, 정교와 반추의 완벽한 시스템이 414 생활관에 있습니다. 그리고 무서운 선생님이 있습니다. 저 어제 분명히 이 교회 생활관 코치들에게 얘기했어요. 훈육 하루라도 놓치지 말라고. 훈육을 안 한 날은 나쁜 것을 가르친 날이라고. 누가 칭찬받은 일이 있다고 해야 될 훈육을 놓치지 마라. 너 오늘 100점 맞아서 엄마가 참아주는 거야? 큰일 나는 소리입니다. 100점은 지가 맞았지 왜 100점 맞았다고 벌을 피합니까? 100점도 맞고 매도 만든 겁니다. 이런 아이가 끝까지 공부합니다. 그런데 아세요? 우리 교회 아이들이요. 제가 사실은 나쁜 병을 몇 개 갖고 있어요. 새벽 기도를 가끔 빠집니다. 새벽에 뭐 정신없거든요. 그 새벽 기도 빠지면 온 교회가 이제 난리가 난 거죠. 목사님 오늘 몸이 안 좋으시다. 그러면서 교회 이제 낮에 컨디션 회복하고 뭐 강의 없는 날은 교회 가서 애들 보면 애들이 울면서 뛰어옵니다. 저한테 그렇게 맞은 애들 순서로 뛰어옵니다. 여러분 자녀가 매를 맞고 품에 들어오지 않으면 남입니다. 여러분 자녀 매를 들었는데 밖에 나간다면 키우면 안 되는 겁니다. 그거는 내 몸에서 태어났다고 내 자식이 아닙니다. 여러분, 공부하지 않으면 기독교인 되지 않고 공부하지 않으면 꿈꿀 기회가 별로 없어집니다. 할 수 있는 것이 꿈, 공부와 아무 상관없는 꿈. 옛날에는 가수, 스포츠맨, 요즘은 다 크리에이터. 우리 막둥이가 아빠 도티는 크리에이터인데 돈 잘 번대. 그 형이 그럽니다. 우리 큰아들이죠. 전 도티가 뭔지도 모르죠. 야, 도티 우리 학교 선배야. 연세대 나왔습니다. 법대. 공부하는 사람이 그것도 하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의 기회를 뺏지 마세요. 가슴 아프다고 응석바지 만들지 마세요. 같이 앉아서 밥 먹을 시간이 며칠 없습니다. 군대 가면 끝이고요. 직장 다니면 끝이에요. 교회에서라도 봐야 되잖아요. 매일 교회 오게 하는 시스템이 414 생활관밖에 없어요. 매일 성경 암송하고 매일 기도하고 매일 훈육받고 매일 스스로 공부하고 끙끙대고 복습노트 쓰고 영어 외우고 수학 풀고 맞아가면서 크는 것이 하나님의 교회입니다. 할렐루야. 유대인들은 그것으로 유대민족을 지금까지 이끌어왔습니다. 지금도 유대인들은 그렇게 큽니다. 그들은 TV가 없잖아요. 스마트폰 주지 않잖아요. 프랑스는 금년 9월부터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과정 스마트폰 금지법을 만들었습니다.
뭐 한다고 모든 아이들이 스마트폰을 봐야 합니까? 생각하지 않죠. 왜 멀쩡한 아이가 PC방 알바를 난도질해 죽일까요? 의사가 기절을 했죠. 얼굴만 30번을 맞았어요. 칼로. 그 범인이 정상인이라고 아세요? 정상입니다. 교회에서 가르쳐야 되고 공부해야 합니다. 그래야 생각이란 걸 합니다. 지금 다른 세대가 교회 넘칩니다. 이 아이들은 다른 세대입니다. 앞으로 교회 안 올 겁니다. 그냥 다른 세대입니다. 우리하고 다르게 살 것입니다. 다르게 그냥 마음대로 살 것입니다. 인간은 죄이기 때문에 마음대로 살면 불행해집니다. 교육받아야 합니다. 스스로 공부해야 합니다. 힘든 과정을 경험한 아이들이 나중에 인생을 살 때 무엇인가 하게 될 줄 믿습니다. 온누리교회 414 생활관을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저는 확신합니다. 온누리교회 414 생활관에 몇 명이든 그 아이들이 이 교회를 지탱할 것입니다. 그 아이들이 양산을 지탱할 것입니다. 그 아이들이 경남을 지탱할 것이고요. 그 아이들이 한국에서 인간처럼 살 수 있습니다. 유발 하라리 너무 많이 아시죠? 호모사피엔스. 그분이 한 말이 뭐죠? 잉여인간의 시대가 왔다. 잉여인간 영어로 뭔지 아십니까? Useless people입니다. 직역하면 뭔지 아세요? 쓸모없는 인간이란 말이에요. 이미 로봇들이 다 차지했잖아요. 저희 교회 권사님도 저희 교회 오면 우리 교회는 지니 로봇한테 말 걸어요. 지니야, 오늘 뭐 틀어줘? 이미 그래요. 이미. 우리 아이들이 인간답게 살고 하나님을 위해 살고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려면 공부해야 합니다. 살사생활에 기도해 주세요. 그 아이들이 이 교회를 지킬 겁니다. 그 아이들만 저는 이 교회를 지킨다고 믿습니다. 이 온누리교회 414 생활을 통해서 양산과 물금과 경남, 경상도, 한국 전체가 영향을 받아서 이 교회에서 하나님의 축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414 생활관 축복하시옵소서. 인출 정규와 반추 414 생활관의 메타인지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인류에서 수고하는 교회를 축복하시고 우리 아이들 공부하며 생각하는 인간으로 그리스도인으로 자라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